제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많이 여러 가지 저 역시 데이터로 많이 보면서 의사결정을 많이 한다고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로스파이낸스를 만나고 나니까 아, 이렇게 의사결정을 하는 게 진짜로 숫자 기반으로 하는구나를 좀 많이 생각이 된 것 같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결국은 PG로 찍히는 게 있을 거고 실제로 입출입되는 내용들이 다르다 보니까 저희의 의사결정이 생각하는 관점과 그리고 이제 요것들에 대해서 차이점을 명확히 아시는 분들께서 조언을 해주시고 주관식보다는 객관식으로 같이 논의를 해주시고 방향성에 대해서 가이드를 주시다 보니까 숫자 기반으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이 이거가 아닐까 믿고 의사 결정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제 본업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간에 이제 650곳의 고객사를 모으다 보니까 저희도 사실 큰 자신감을 많이 얻었고 J-curve를 조금 더 크고 명확하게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서버 이슈라든가 여러 가지 새로운 기능 개발, 매출 기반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문제 없겠는데 몇 명 더 채용해서 진행을 해야지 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로스파이낸스 쪽에서 이제 의견을 주셨던 거는 이제 제가 정확하게 몰랐던 거는 고정비, 변동비 이거의 차이였던 것 같아요. 매출이 크면서 변동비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매출은 많이 늘었지만 더 채용하게 되었을 경우 마이너스 손해를 보는 상황이었는데도 저는 아, 조금 더 벌고 있다라고 좀 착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잡아주시다 보니까 매출 올랐네, 누군가를 뽑아야지 라기보다는 조금 더 계획적으로 이제 우리 회사 구조 자체가 조금 더 양질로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채용이라든가 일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